알페온 2400인데 센터에서 가스를 넣었는데 가스가 없어요. 그것도 금요일에 넣었는데, 저번 주 금요일에 넣었다. 그래서 압력 테스트 하고요, 누설 테스트 하고 있어요. 5대가 문제가 있는데 지금 냉기도 지금은 오늘 날씨가 약간 덥거든요. 습해요, 습해. 비가 와가지고. 그래서 요 정도 날씨는 그래 냉기는 조금 나오는데 쨍쨍하면 덥답니다. 네, 그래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 알페온 센터 가면 수리비 어마무시하게 나오죠. 그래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고장났는지, 저도 뭐가 고장인지 궁금합니다. <laughs> 저도 항상 하지만은 저도 궁금합니다. 찾아볼게요.